안녕하십니까, 미니마스터입니다. 예, 산 코스들 거의 비슷한데 다들 주최 측에서는 코스가 좋다고 하는데 산은 전국 어디든 비슷해요. 보면은 확실히 바다를 낀 지역이 좋고 그렇지 않은 지역은 비슷합니다.
너무 멋있다, 야.
버디를 두 대 봤는데 그 미별동 그 19근인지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분이 무슨 아빠 이름이었는데 닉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보면은 서로 인사하기로 했는데 버디가 한 대가 아니다 보니까 좀 애매했어요. 섬진강도 결국은 산지지형이라 비슷비슷한 코스일 것 같아요. 참 이게 여수 정도만 되면 찍을 데가 정말 많은데 보통 대부분 산지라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가 애매해요. 그냥 흔히 보는 산이죠 뭐. 자! 아무래도 샤방동 식구들이 어필
아, 멋지다. 일로. 야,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아, 가방이 멋있네.
어필 변태들이 많아서 샤방에 평소에 동호회 동료들 쫓아다니는 게 더 힘든 편이라 웬만한데 뭐 그란폰도나 코스는 그냥 그렇습니다. 10도 안 되는 것 같고 장거리긴 한데 다소 뭐 할만하죠.
와야지. 파이팅 하세요, 형님.
예? 충분히요? 맞아.
77km라고는 하지만 저도 몸도 약해졌고 너무 무리하지 않고 올라가는 게 제 속도대로 여유 있는 페이스로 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전 같지 않아서 언제 어떻게 다리가 잠기거나 하는 사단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여유있게 가야 합니다. 날씨가 습하고 이게 그렇게 들어온 더운 온도 같진 않은데 습해요. 습해서 더 덥게 느껴지는데 다행인 거는 지금 하필 대회 시작 전에는 햇빛이 많았는데 지금 햇빛이 별로 없어요. 아, 이건 잘 된 것 같아요. 예, 관종진 또 해야죠. 예. 네. 어딘가 나오겠죠.
대박. 거의 다 왔어. 거의 끝에 사진 찍는 사람이에요?
시간상으로 제가 중간에 찍었기 때문에 한 7분, 7, 8분 uphill인 것 같습니다. 예, 동네 uphill이 아무래도 더 힘들죠. 하필이면 옆에 고각이 잔뜩 있어서 아무래도 초반이니까 속도를 내지 않고 속도를 내지 않고 초반에는 여유있게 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 배를 끌고 오면 사람들이 응원을 많이 해줘요. 이게 사실 뭐가 불리한 건 아닌데 아무래도 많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laughs> 영민이 형님.